당시 우리 뭐 신혼여행도 제주도 가는 사람 보면 야, 저 사람 부잣집이다 할 정도인데 외국을 간다?
그렇죠.
임수경은 더군다나 북한을 간다? 이게 가능한 얘기입니까?
일단은 임수경 씨 주장은 이거예요. 뭐 일단 출국 자체는 내가 합법적으로 했다. 자기가 무슨 잠수정 타고 가가지고 북으로 올라가서 무슨 초대소에 가서 사진 찍고 온 것이 아니라 원래 루트는 이거였어요. 원래 루트는 문익환 목사가 갔던 루트, 도쿄로 갔다가 베이징 들어갔다가 이제 평양으로 들어가는 이 루트를 원래 계획을 했었는데 임수경 씨가 어떻게 알았는지 모르겠지만 도쿄에 도착한 그날 AFP 통신에서 보도를 해버린 거예요. 전대협 대표 해외 체류 중이라고 AFP가 빵 터뜨려버린 거예요. 당연히 그거 이제 그 안기부에도 들어갔겠지요. 그래가지고 아, 이 루트로는 안 되겠다. 이제 AFP 통신이 보도한 것 때문에 다 알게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갈 수가 없다. 그래서 도쿄에서 일주일, 7일 동안 체류했다는 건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왜 체류를 했냐? 갈 방법이 없거든요.
아, 고민했구나.
그래서 뭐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다가 그러니까 원래 계획은 이제 포기해버리고 어디로 갔냐? 바로 독일로 들어가기.
독일을 택했다?
독일을 택했죠.
그럼 서독, 동독 중에?
일단 서베를린으로 들어가서 동베를린으로 들어간 거죠.
그때는 통일 이전이잖아요. 그래서 동독과 서독이 갈라져 있었고 베를린은 사실 동독 한가운데 있거든요. 동독 한가운데 있고 베를린은 또 나눴어요. 그 동베를린과 서베를린인데 우리가 상상하는 것과 달리 당시에 서베를린 사람들은 언제든지 지하철 타고 동베를린 갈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우리 유학생들이 동독 물가가 싸잖아요. 거기 가가지고 동독 들어가서 그냥 식당 때려 먹고 그다음에 또 좌파들이 많으니까 막스 레닌 선집 뭐 이런 거 전집 싸거든. 몽땅 다 사꺽 들어오고.
장벽 있을 때?
장벽 밑으로 그냥
밑으로요?
지하철이니까 아, 막지 않았구나 그거를.
네, 안 막아요.
오.
이제 말한 것처럼 지하철도 타고 가는데 다만 동독 사람들은 그렇게 못해요. 서독 사람들은 어떻게 갈 수 있는가 하면 24시간, 한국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24시간은 무비자로 갑니다. 그리고 동독 도이치마르크를 교환을 해서 그거 보여주고 여권 보여주면 자동차 트렁크 열어보고 보냅니다.
와,
그러니까 이제 뭐 저도 베를린 가서 서베를린 한번 구경 갑시다.
네.
차 타. 가니까 외교관 차는 그냥 통과해. 여권만 보여주면 이렇게 자유롭게 오가는 거거든요.
지금 저희도 놀랐잖아요. 아니 그때 당시에 동독 서독이 이렇게 자유롭게 왕래가 가능해? 근데 그때 당시에 22살에 평창동 사는 대학생이 그걸 어떻게 알았을까?
그렇지. 일본 아, 이것도 조총련이 공부시켜준 거 이런
이게 의문인 거예요.
누군가가
이거 쉽게 본인이 알 수 없는 정보라는 거잖아요.
학생이 어떻게?
주적이라고 부르는 북한까지 들어가잖아요. 봐봐요. 서독까지 어떻게 갔다는 거죠.
네.
서독에서 동독까지 쉽게 넘어갈 수 있다. 오케이. 그러면 동독에서 북한까지 어떻게 갈 거야?
그렇지.
더 힘든 난관이 지금 남아있다는 거죠. 요때 이 북한으로 밀입북하는 루트를 짜준 설계자는 임수경 씨도 아니고 전대협 씨도 아니었습니다. 따로 이 루트를 짜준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구였을까요?
그러면 당연히 북한 쪽에 뭔가 외교관이나
그래. 고영한 선생님 같은 분들이 또 신분 만들어주는 거지.
그럴 수 있겠다.
그때도 우리처럼 브로커가 있었지 않았을까요?
브로커.
브로커.
네, 한국에서 이제 북한으로 들여보낼 수 있는 브로커가 있었던 거지.
그게 북한 대사관에.
아라 씨 정답.
어?
아라 씨 정답.
예?
브로커.
아라 이만갑 사상 처음으로 정답을 맞췄어요?
나 지금 처음 맞췄어.
아라 씨 정답.
이런 날도 어려워.
어떻게 얻어 걸렸다.
한 가지 더 있어요. 브로커는 브로커인데 뭐로 위장한 브로커였을까? 표면적으로는 임수경 씨는 여행사를 통해서 북한으로 들어갔습니다.
여행?
여행사.
그것도 패키지 여행 형식으로 들어갔어요.
북한 패키지 여행?
자, 서독에 여행사를 차렸던 사장이 있었어요.
가이드.
이영준 씨라는 서독 여행사 사장이었는데 파독 광부로 독일에 가서 아예 시민권까지 딴 독일 교포였어요. 근데 이 독일 교포가 여행사를 서독에 차린 거죠. 왜냐면 서독에서 동독으로 가는 포인트들은 되게 많았으니까 일반인들은 얼마든지 갈 수 있으니까 차 타고 가도 되고 관광 버스 타고 가도 되고 지하철 타고 가도 되고 다양했으니까. 그런데 이 여행사가 좀 수상해요. 수상해. 왜냐면 이 여행사에서 파는 여행 패키지 상품들을 좀 제가 보면 그때 당시 금강산 관광 상품. 그때 당시.
그거 왜?
평양 관광 패키지. 소위 북한 전문 여행사였습니다.
89년도에?
89년도에. 사실 이영준 씨는 아라 씨가 추측했던 것처럼 북한 밀입국 브로커로 활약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과 뜻이 맞는 사람들을 위해서 북한에 들어가고 싶은 사람들을 관광객으로 위장시켜서 들여보냈던 거죠.